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이 사회는 행복을 강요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서점에는 온통 성공하는 법, 마음을 편하게 사는 법, 그리고 남에게 인정받는 법, 또 반대로는 남에게 인정받지 않아도 되는 법, 이런 것들이 책, 서점의 책들로 가득합니다. 요즘에 소비하고 있는 이제 영상이나 이런 것만 봐도 그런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이런 얘기들이 가득하죠. 그래서 세상이 우리에게 강요하는 것이 너는 무조건 행복해야 되고 성공해야 돼, 이렇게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 전부 다 그런 이야기를 하죠. 하다못해 티비 프로그램도 나 혼자 산다 뭐 이런 것만 봐도 처음 시작할 때는 우리와 비슷한 이 별로 성공하지 못한 연예인들이 나왔지만 지금은 연예인들의 돈 자랑이 된 것이 그런 티비 프로그램이, 프로그램이죠. 안타깝게도 그동안 그런 시간이 지나는 동안 우리 신앙도 이런 시대의 흐름에 젖어 있었습니다. 내가 하나님 믿고 착하고 어, 믿음을 좋게 해서 살다 보면, 내가 하나님 믿고 착하게 살면 내 인생은 어제보다 오늘이 낫고 오늘보다 내일이 무조건 더 잘 될 거야, 이렇게 믿었었습니다. 마치 하나님하고 우리 사이에 어, 교회를 다니거나 예수님을 잘 믿으면 성공시켜준다는 이런 성공 계약서 같은 게 써 있는 것처럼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았어요. 하지만 우리 현실은 어떻습니까? 어느 날 갑자기 예고도 없이 폭풍이 몰아칩니다. 평생 정직하게 일했는데 하루아침에 우리의 사업이 무너지고 건강하던 몸에 덜컥하고 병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눈물로 기도하며 키운 자녀가 엇나가는 것도 우리는 봐야 되고, 어, 내가 정말 열심히 기도했지만 잘못되는 일도 가슴을 치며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당혹감을 넘어서 배신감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영혼 깊은 곳에서 이런 소리가 터져나오기도 합니다. 제가 최대한 이 부드러운 표현으로 쓴 겁니다. 하나님, 이게 뭡니까? 저를 사랑하신다면서요? 전능하시다면서요? 그런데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그리고 왜 아무 말도 안 하는 겁니까? 자, 이렇게 기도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이렇게 한번 소리라도 쳐본 적이 있나요? 자, 소위 믿음이 좋은 기독교인들은 이런 말을 하면 큰일 나는 줄 알지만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은 믿음이 약해서가 아니라 평생 믿고 의지했던 신앙의 체계가 무너졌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또 하나 더 나아가서 살펴보면 하나님 이게 뭡니까? 라고라도 할 수 있는 건 하나님을 아직 믿고 있기 때문이겠죠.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께 이야기를 하는 거겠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하박국은 바로 이 지점, 곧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침묵하시는 하나님 사이의 답답함 속에서 시작이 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살던 시대는 한마디로 엉망진창인 시대였습니다. 그는 이 하박국은 그 시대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일 장 사 절에 이렇게 말해요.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짐이니이다. 이렇게 말해요. 여기 말하는 율법이 해이해졌다, 이 말을 원어로 보면 신경이 마비되어서 굳어버렸다는 뜻이에요. 즉 사회의 법과 양심이 이제 신경이 마비된 것처럼 완전히 마비되어서 이 통용되지 않는다, 그런 의미예요. 뇌사 상태에 빠진 것과 같다, 이런 의미죠. 법이 멈추고 악인들이 의인을 짓밟고 정의가 거꾸로 뒤집혀진 세상, 그것이 하박국이 그 시대가 그 시대에 목격한 현실이었습니다. 그런 부조리의 한가운데서 하박국은 거룩한 뭐 제사장이나 우리의 이 인식상 거룩해 보이는 뭐 목사님이나 선지자나 그런 사람들처럼 점잖게 앉아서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찢어지는 가슴을 부여잡고 하나님에게 따지듯이 물어본 거예요. 하나님, 세상이 이렇고 내가 이렇게 부르짖는데 도대체 언제까지 듣지 않으실 겁니까? 도대체 언제까지 고개를 돌리고 안 들을 겁니까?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는 믿음이 좋다는 것을 의심 없이 무조건 믿는 거라고 오해합니다. 보통 그런 걸 보고 맹신이라고 하죠. 그래서 마음에 질문이 생겨도 의심하면 안 돼, 우리는 이런 것을 의문을 가지면 안 돼, 이렇게 억누릅니다. 이런 것들은 사실 사이비들이 하는 거죠. 사이비들이. 요즘에 어떤 사이비가 새롭게 등장해가지고 자기는 재림예수고 자기 부인은 인어족인데 사람이 된 거라고 이런 뉴스에 <laughs> 나와요. 뉴스에. 그래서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는데 사람들이 믿고 막 의심하면 큰일 난다고 하고 그 지가 어디서 쓴 책을 한 권에 백이십만 원씩 팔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걸 사고, 응? 그 집안은 아이들하고 돌아다니면서 호화 크루즈 여행을 하고 이런 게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뉴스에. 그래서 야, 세상이 참 놀랍다. 말세는 틀림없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마음에 의심하지 말라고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너 의심하면 너 큰일 나, 지옥 가, 벌 받아. 이런 얘기를 그런 사람들은 계속해요. 그런데 한번 살펴보면 지난 세월 동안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의심하면 큰일 나요. 그런 질문하면 당신 믿음이 없는 거야. 왜 나는 이런 일이 생길까요? 라고 물어보면 네가 믿음이 없어서 그렇지, 믿어야 돼. 이런 말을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는 은연중에 마음속에 질문이 생겨도 질문하지 못해요. 질문을 못하게 이 세뇌돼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이런 질문을 하고 의심을 가지고 의문을 품었던 하박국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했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하박국의 이런 어떻게 보면 버르장머리 없는 외침을 삭제하거나 검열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인 성경에 그대로 기록해 놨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내가 부르짖는데 언제까지 안 들을 겁니까? 하는 질문을 그대로 써놨다는 거예요. 이 말은 의심을, 의문을 꾹 참고 견디는 게 아니라 그 아픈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참된 믿음이라는 것, 신앙생활은 그렇게 하는 거라는 걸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다른 데서 답을 찾거나 도움을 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과 씨름하는 것, 그것이 살아있는 믿음이에요. 제가 요즘에 한 통계를 보니까 기독교인 중에 이십 퍼센트는 신년이 되면 점을 보러 갑니다. 이십 퍼센트가 그래요. 체코에 있을 때 제가 아는 어떤 집사님은 한국에 연말이 되면 나와서 유명한 점집을 돌아다닙니다. 그렇게 했어요. 여러분, 놀라운 일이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이 크게 놀라지 않는 걸로만 봐도 우리 주변에 많다는 거예요. 교회는 다니지만 점 보러 다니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근데 그 원인을 한번 생각해 보니까 앞으로 좀 돌아가면 교회에 가서 물어보면 넌 믿음이 없다고 하니까 도저히 물어볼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된 거죠. 목사님한테는 못 물어봐도 주변에 있는 권사님이나 집사님에게 물어보면 여지없이 같이 기도합시다. 믿음이 없어서 그래요. 믿음을 위해 함께 노력해 봅시다. 구역 예배 나와야 믿음이 생겨요. 새벽 기도해야 돼요. 다 들어본 얘기잖아요. 그런 얘기를 하니까 점쟁이한테 오만 원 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잘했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교회에서 물어보지 못하는 분위기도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다른 데서 도움을 찾지 않고 물어보지 않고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그리고 하나님하고 씨름하는 거예요. 그게 살아있는 믿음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간절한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우리의 예상을 완전히 빗나갑니다. 이 정도로 간절히 외치면 저거 히터 좀 돌려줘 봐요. 계속 그 혼자 못 돌리셔가지고. 자, 이 간절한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우리의 예상을 완전히 빗나갑니다. 하나님은 유다를, 유다라는 남왕국 유다를 고쳐주시거나 그들이 올바로 살아갈 수 있게 길을 열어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악하고 잔인한 바벨론 제국을 들어서 유다를 심판하시겠다고 합니다. 바벨론은 지금도 온 이 서구 문명이 생각할 때 가장 타락하고 악하고 악마의 제국이라고 이미지가 박혀있는 그런 제국이 바로 바벨론 제국이에요. 그러니까 기독교 문화권에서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자 하박국은 더 큰 혼란에 빠집니다. 아니, 하나님, 거룩하신 분이 어떻게 악당을 도구로 씁니까? 더 나쁜 놈이 덜 나쁜 놈을 잡아먹는 게 말이 됩니까? 이렇게 또 따집니다. 여기서 우리는 사람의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는 자꾸 하나님을 내 작은 머리로 이해할 수 있는 내 머리 사이즈만큼의 박스 안에 가둬두려고 합니다. 뭐 이런 거예요. 하나님은 선하시니까 믿음이 좋은 내 인생에는 늘 꽃길만 주셔야 돼. 뭐 이런 나만의 공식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을 거기에 끼워 맞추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성경이 가르쳐주는 하나님은 온 우주를 하나님의 선한 뜻대로 통치하시는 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뜻이 내 눈에는 모순처럼 보이고 너무나 아프게 느껴질지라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판단은 세월이 흘러가고 언젠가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언제나 옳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나 자신에게도 선한 일을 하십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은 다 이해할 수 없고 도저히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해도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게 사실은 믿어지지 않을 때가 있고 마음의 의문이 품어질 때가 있는 것이죠. 그때 하박국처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언제까지 고개를 돌리고 있을 겁니까? 언제까지 나를 모른 척 할 겁니까? 이렇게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박국은 이 충격적인 응답 앞에서 무너져 내리는 대신 더 따져, 따져 들어가는 대신 이제는 놀라운 결단을 내립니다. 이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내가 파수하는 곳에 서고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겠다. 이렇게 말해요.
이제 자신의 감정과 유다라는 나라의 상황과 사회의 상황을 넘어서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자기의 성루로 올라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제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내가 지켜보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하나님은 기독교의 핵심 진리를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오늘 본문인데요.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이 말씀은 그냥 긍정적인 마음을 품으면 그래, 하나님이 뭐 다 잘 알아서 하시겠지 뭐, 이런 마음을 품으면 잘 될 거야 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기서 두 종류의 사람을 대조해서 얘기를 하시죠. 하나는 교만한 자입니다. 이들은 바벨론처럼 자신의 힘과 성취, 자신의 도덕성을 의지하여 스스로를 구원하려는 자들입니다. 반면에 의인은 자신이 철저히 무력한 존재임을 인정하죠. 내 힘으로는 이 절망적인 상황을 해결할 수 없고, 내 힘으로는 이 사회를 변화시킬 수 없고, 교회도 변화시킬 수 없고, 내 인생 자체도 어떻게 해볼 수 없다는 걸 고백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생명줄로 붙잡는 사람, 이 사람을 하나님은 의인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의인하고는 개념이 좀 다르죠. 교회 열심히 다니고 깨끗한 옷을 입고 양복에 넥타이 매고 옳은 말 하는 사람이 의인이 아니고, 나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나를 구원할 수 없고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좋은 믿음을 가질 수 없고 아무리 애를 써도 의심이 걷어지질 않고 나는 이런데 어쨌든 내 힘으로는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없으니 하나님, 나는 당신에게 따져, 따져볼랍니다. 이런 사람을 하나님은 의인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무 생각도 없이 무릎 꿇고 앉아가지고 주여만 하는 사람이 의인이 아니고, 그게 의인이 아니고 하나님만 하실 수 있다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잡는 사람, 이것이 의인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참된 믿음은 상황이 내 뜻대로 풀릴 거라는 확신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시겠지 하면서 내 뜻대로 잘 되겠지, 이런 은연중에 믿음을 갖는 게 참된 믿음이 아니에요. 상황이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심지어 내 눈앞에 그 당시 유다의 바벨론 군대가 쳐들어오는 절망적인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약속과 사랑이라는 하나님의 성품을 신뢰하는 것, 이게 믿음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하박국의 마지막 장인 삼 장에 이르면 하박국 선지자의 태도가 완전히 바뀝니다. 처음에는 하나님께 따지고, 두 번째는 그럼 하나님 어떻게 하는지 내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가 되고, 삼 장에는 하박국의 태도가 바뀌어요.
유다의 상황은 변한 게 없습니다. 점점 더 악해지고 있어요. 바벨론의 위협은 계속 여전합니다. 그러나 하박국만 변했어요. 하박국은 두려움에 떠는 대신에, 숨어있는 대신에 시기오놋에 맞춘 노래를 부르기 시작합니다. 시기오놋은 격정적인 감정을 쏟아내는 노래 양식이에요. 요즘으로 보면 어른들이 부른다고 하면 격정적인 감정을 쏟아내는 그런 트로트, 격정적인 트로트. 그리고 뭐 젊은 사람들이 한다고 하면 격정적인 발라드나 격정적인 랩, 이런, 예를 들자면 그런 거예요. 그리고 좀 나이가 든 이제 남자분들이라면 옛날에 락 음악을 들었을 테니 격정적으로 듣는 뭐 이런 헤비메탈 이런 거예요. 말하자면 그렇다는 거예요. 아무도 안 들어봤으니까 모르죠, 이거는. 그런데 시기오놋이 이런 노래인데 이, 노, 이 노래 양식에 맞춰서 하박국이 노래를 불렀다는 거예요. 얌전하게 노래한 게 아니라 마음 깊은 곳, 영혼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고백을 이제 쏟아내는데, 그게 우리가 아는 유명한, 그리고 오늘도 찬양으로 부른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 열매의 나무가 없고 우리의 양떼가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렇게 노래를 했다는 거예요. 노래를. 우리는 이걸 가끔 이제 낭만적인 시처럼 이렇게 읽곤 합니다. 하, 그래, 그래도 뭐 이렇게 찬송하겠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데, 잘 들어보면 사람의 생존 기반이 완전히 사라지고 박살난 처절한 상태를 묘사한 겁니다. 오늘날 언어로 바꾸면 이런 거예요. 내 통장 잔고가 바닥이 나고, 직장에서는 해고를 당하고, 대출도 못 받고, 건강검진 결과는 최악이고, 내 인생은 실패한 것 같고, 이렇게 보여도 라는 노래를 지금 하박국이 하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박국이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하박국은 내가 가진 모든 것이 사라져도 결코 사라지지 않는, 절대 빼앗길 수 없는 한 분이 계시다는 것을 이제 깨달았던 겁니다. 그의 기쁨의 근원은 무화과 나무, 즉 선물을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뭐 선물 이런 게 아니라 그의 기쁨의 근원이 하나님, 하나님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뭔가를 주면 내가 기쁘고 행복한 게 아니라 하나님 그분으로, 선물을 만들고 줄 수 있는 그분으로 그 이 하박국의 기쁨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박국은 더 이상 왜 안 주십니까? 왜 안 들어줍니까? 이러고 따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한 사람이 된 것이죠.
하박국의 이 고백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제 한 수백 년 뒤, 뭐 칠백 년 뒤 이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땀 흘려 기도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이 고백이 완성이 됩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하시죠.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할만하시면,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으시면 이 잔을 내가 안 마시게 해주옵소서. 이렇게 이야기 하나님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과의 단절이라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공포 앞에서 예수님은 씨름하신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결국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받아들이셨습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는 분이셨지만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께 버림받는 침묵과 고통을 당하셨어요. 그 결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겁니다. 예수님이 모든 어둠과 저주를 삼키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결코 버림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닥치는 고난은 우리를 파멸하는 심판이 아니라 우리를 정금같이 빚어가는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도 소망을 노래할 수 있는 이유는, 나한테 아무것도 없이 다 사라졌어도 내가 소망을 노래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믿음이 강해서가 아닙니다. 내 정신력이 강하고 뛰어나서도 아닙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승리에 붙어서 동참하여서 소망을 가질 수가 있는 것이죠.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그 고난 속에서 반드시 선한 일을 행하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모른 척 하겠습니까? 아들까지 주신 분이 여러분을 위해 뭘 못하시겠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의 상황이 없고 없고 없어서 정말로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거죠. 세상 모든 것이 다 떠나가도 우리 주님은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게 약속을 하셨잖아요. 그 약속을 붙잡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여러분 오늘 집에 돌아가시면 또는 이따가 작은 수첩이나 스마트폰 메모장을 펴놓고 맨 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한번 적어보십시오. 그리고 그 밑에 여러분의 상황을 솔직하게 써보는 거예요.
내가 어떤지, 나의 믿음은 어떻고, 이번 달 수입이 어떻고, 수입이 반토막이 나고 내 몸은 여전히 아프고, 미래를 바라보면 내 미래가 안개처럼 불투명하고 옛날처럼 뛰어다니지도 못하고, 하여튼 써보는 거예요. 다 써보고 그 밑에 딱 한 줄을 쓰는 겁니다. 하박국의 고백처럼 쓰는 겁니다. 나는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때문에 기뻐합니다. 이렇게 써보는 거예요. 이 짧은 고백이 여러분을 절망의 늪에서 건져 올리는 생명줄이 될 겁니다. 상황은 그대로일지 몰라도 여러분의 영혼을 높은 곳을 뛰어다니는 사슴처럼 주님과 함께 뛰어놀게 될 겁니다. 다윗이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께 노래하며 고백했죠. 주님이 나의 발을 암사슴 발같이 하셔서 나를 저 높은 곳에 세워줄 거다. 이렇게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여러분이 이렇게 고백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높은 곳에 뛰어다니는 그런 뛰어난 신앙인으로 세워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눈물을 낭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냥 기도할 때 눈물이 나오거나 힘들거나 마음이 고통스러우면 이게 하나님이 들으실까? 언제까지일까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의 눈물을 한 방울도 낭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아픔을 통해 여러분을 더 깊은 은혜의 자리로 초대하고 계시는 겁니다. 혹시 지금 의심과 고통의 터널을 지나고 계십니까? 지적인 의심. 지금 내가 아무리 돌아봐도 상황이 내 상황으로서는 의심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거나, 사회적인 상황이나 이 세상 돌아가는 걸로 보면 하나님이 외면하고 있는 것 같거나, 이렇다면 하나님이 살아있는 게 아니겠지, 신은 없겠지 하는 의심이 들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가, 지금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을 가장 깊이, 가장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을 그냥 만난 사람은 사실 없어요. 이런 자리에 갔을 때 하나님을 가장 깊고 인격적이고 심오하게 만날 수 있습니다. 그때 성경을 읽어도 그동안 몰랐던 것이 알아지게 되고, 그동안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을 내가 깨닫게 되고, 하나님이 이런 분이구나, 예수님은 이런 분이구나 라는 것을 알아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리의 지혜로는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여러분 자신을 결코 놓지 않으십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발을 견고하게 하시고 마침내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은혜로 인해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